에서 말구유에서부터 낮아짐과 겸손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도 낮아짐과 겸손으로부터 모든 삶을 새로운 한 해에도 새롭게 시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신을 헌신하고 희생했듯이 우리도 새로운 한 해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위하여, 가족 구원을 위하여 우리 아버지 앞에 우리 자신을 헌신해야 됩니다. 우리 자신을 기꺼이 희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교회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임마누엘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구원받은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은 임마누엘입니다.
아멘.
아멘. 임마누엘, 임마누엘. 사복음 시대는 예수님이 함께 같이 봤지만 지금 임마누엘은 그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 있어요. 내 안에. 아멘. 우리는 이 임마누엘을 가지고 임마누엘과 동행하며 임마누엘의 인도를 받으며 새로운 한 해 기꺼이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겸손하게 우리 자신을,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물질을 헌신하고 희생하면서 이천이십사 년을 매일매일 섬기는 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혹시 아무 생각도 없고 아무 감사도 없고 감격도 없고 그런 부끄러운 모습은 나에게 있지 않는지, 영적으로 병들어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빨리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새로운 출발을 위하여 새롭게 결단하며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리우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온전히 모시고 온전히 믿고 온전히 쫓아서 온전히 순종하며 온전히 충성하며 이천이십사 년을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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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표적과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가며 신앙생활이 매일매일 승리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임마누엘을 매일매일 체험하면서 영광 돌리며 승리하는 동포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탄을 혹시 아직 준비하지 못했습니까?
준비하지 못한 걸 회개하고 또 이 성탄을 가지고 새롭게 출발하면서 아버지 새로운 한 해 이천이십사 년 온유하고 겸손함으로 가장 낮은 곳에서부터 우리 자신을 십자가의 길로 헌신하고 희생하기를 원하는 동포교회 지체로서 동포교회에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쓰소서, 이렇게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함께 주여 일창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죄와 허물로 얼룩져 고요한 밤에, 어두운 밤에 우리 구주 예수님이 이 땅에 구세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을 감사치도 못하고 온전히 깨닫지도 못하고 온전히 믿지도 못했던 한없이 미련하고 어리석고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원히 죽어야 되는 우리들을 사랑하사 이 땅에 말구유에 태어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감사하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한 해 동안도 임마누엘의 은혜로, 에벤에셀의 은혜로 여기까지 안전하게 건강하게 함께 살아오도록 축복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버지 주님께 고백합니다. 우리 주 없이 살 수 없고 우리 주밖에 도울 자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도 주의 종과 모든 성도들, 저들이 가정과 직장과 오고 가는 모든 걸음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함께 한 주님 한 성령 안에서 한 하나님 앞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자가 전달자로 사람 낚는 업으로 제한 없이 쓰임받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 감사드리며 거룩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